가정을 지키고 싶은 마음에 제가 지금 이제 헤어졌어요. 제가 따로 만났던 친구랑은. 그 친구가 다시 저한테 좀 돌아와서 진짜 새롭게 좀 시작을 하면.
그럼 가정을 버리고? 인생 다 살았어요? 어? 한숨을 왜 들이쉬고 내쉬고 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주소요. 지금 여자 때문에 문제 있니? 문제 있어요?
네, 그것 때문에 왔어요.
결혼했어?
네, 결혼은 했습니다.
근데 와이프하고 안 살려고?
와이프하고도 뭐 사이가 뭐 나쁘고 그런 건 아닌데
응. 바람 폈어?
제가 바람을 폈어요.
그래서 여자가 보였구나. 왜 그래서 와이프하고 안 살고 그러려고?
그러고 싶은데 지금 마음은.
지금 삼재가 들었잖아. 그래서 살을 맞았잖아. 9월 생일이야. 지금 작년 올해 재물도 지금 뭐예요? 기술직 가졌어요?
회사 다니고 있는데, 예, 직장인데
직장인이야? 근데 지금 안 살고 싶어서 지금 그러는 거야? 뭐야?
가정을 지키고 싶은 마음에 제가 지금 이제 헤어졌어요. 제가 따로 만났던 친구랑은.
여자친구하고?
예, 제가 이제 가정을 지키려는 마음에 이제 헤어졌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제가 너무 후회도 되고, 그 친구를 제가 이제 보낸 게 제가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제가 뭐 가정을 지킨다고.
근데 뭐가 후회가 돼? 못 잊어. 애 둘이야? 응?
네.
그러면은 뭐 지금 그 여자하고 지금 헤어진 지가 얼마나 됐어요? 정신 차려야지 삼촌아가.
이제 7, 8개월 됐는데 7, 8개월 정도 됐어요.
어? 근데 마음을 잘 잡아야지. 올해 삼재가 들어서 더 망신수가 들고 재물도 잃어야 되고 손해가 나야 되고 본인이 지금 이렇게 되면 가정에도 문제가 돼 있어. 어찌됐든 그러면은 본인이 가정에 있는 상황에서 여자를 만난 거는 본인 잘못이잖아.
제 잘못이죠.
응.
예.
근데 더 잘 된 거 아니에요? 여자친구 그 내연녀인데 그 사람을 지금 못 잊어라 잊어라 아직까지 7, 8개월 동안 못 잊는 거는 당신이 사랑병이지. 응? 그러니까 가정에도 충실이 안 되고 지금 와이프하고도 이렇게 가면은 본인이 삼재에도 와이프하고도 못 사는 게 들어와. 어? 근데 지금까지 마음에 두고 자꾸 의기소침해져갖고 내 할 일을 못하고 이렇게 살면은 본인이 앞으로 사는데 힘들지 않겠어?
어?
많이 힘든데 저도 그거 감수하고 그냥 그 친구가 다시 저한테 좀 돌아와서 진짜 새롭게 좀 시작을 하면
머리 아파. 그럼 가정을 버리고
제가 어느 정도는 해줘야죠. 해주는데 도와줘야죠.
뭐를 해줘?
제가 최대한 지원을 해주고 할 건데 그러니까 저는 좀 정리를 하고
그 여자를 지금 잡고 싶다.
네, 저는 그게 지금 너무
못 잡어.
강해서
삼촌아, 못 잡어. 이제 나이 40 초반이야. 어? 애들 어릴 거 아니야. 그치? 애들 뭐 초등학생이야 뭐야. 한참 살 나이야. 열심히 할 나이야. 근데 본인이 뭐 가진 게 많아요? 아니잖아. 애들하고 살아도 지금 이 어려운 세상에 경기가 이렇게 하고 나라가 이렇게 시끄러운데 본인이 지금 열심히 살아도 부족할 판국에 멀쩡한 가정 놔두고 지금 여자하고도 헤어졌는데 하늘의 뜻이라 인연이 거기밖에 안 된다. 일단은 본인이 가정을 버리고 딴 여자를 마음에 둔다라는 건 본인이 잘못된 거 아니야? 근데도 자꾸 이런 식으로 본인이 스스로를 감내를 못하면 뭐가 좋겠어. 그 여자하고도 못 살아. 그 여자하고 다시 만나서 잘 산다고 본인네들이 해도 그 여자하고 또 살 수가 없어요. 어?
그 친구도 근데 저한테
본인만 힘들어. 이 가정도 아니고 이 가정도 아니고 본인만 힘들어. 응?
알고 만났었던 관계였고 그 친구도 제가 가정이 있다는 걸 알고 예.
뭐를 알고. 아니 그러니까 그것도 미친년이잖아. 아, 가정에 있는 남자를 뺏어서 지 행복을 찾기 위해서 지가 너하고 평생을 산대? 아니잖아. 그거 어떻게 장담할 거야? 정신 차려. 멀쩡하게 생겨갖고.
아,
어? 왜 그래? 보아하니 본인이 그 여자를 더 좋아했구만.
그 친구
그 친구는 반신반의였어.
아,
반신반의였으니까 너하고 끝까지 인연이 안 된 거야. 그리고 당신 새끼가 있잖아. 너 행복을 위해서 자식을 버리고 산다고? 그거 얼마나 새끼를 잘 먹고 잘 살겠냐. 응? 이미 떠나갔잖아. 먼지만 남아있잖아. 버스는 떠났어. 정신 이빨 찾아. 어?
그게 안 되니까 그게 아,
안 되면 되게끔 해야지. 이 양반아. 인생 다 살았어요? 어? 한숨을 왜 들이쉬고 내쉬고 해. 이 사랑병에는요 약도 없어요. 약도. 본인이 체념을 해야 돼. 열심히 살고 가정에 충실하고 애들 한참 커야 되잖아. 본인이 이때를 가정을 못 돌보면 본인은 패배야. 인생의 패배. 나중에 다 안정 잡아서 사는데 너는 뒤처져서 그 죄와 벌이 있지 않냐. 너 마누라는 뭔 고생이냐. 너 잘못 만나갖고. 어? 애들은 마누라한테 다 띠밀어 놓고 본인이 이렇게 살면 안 되잖아. 어? 그리고 그 여자는 떠나갔잖아. 가정에 다시 돌아왔잖아. 마누라하고 이혼도 자신 있게 할 수 있어? 그것도 못할 것 같아. 삼촌아는. 정신을 못 차리는 거야. 왔다리 갔다리.
저, 아,
응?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래서 여기 온 게 그 사람이 그냥 돌아온다라는 얘기만 들으면 저도 좀 정리해 보려고.
안 들어온대잖아. 안 들어오는 거를 뭐 미약도 없고 계획도 없는 거로 자꾸 미련을 갖고 망상을 하고 살아. 점띠 점점 놈이. 어? 이렇게 인생 사는 건 아니지 않니?
근데 이게 너무 힘드니까 제가.
아니 뭐가 힘들어? 당신 아파? 암 걸렸어? 힘들게?
아니요, 그런
더 사경을 헤매는 사람이 있어. 두 다리 멀쩡하고, 어? 두 손이 멀쩡한데 뭐가 힘들어? 본인 생각이 힘든 거야. 쓸데없는 생각이야. 쓰레기통에 갖다 버려. 어? 쓸데없는 생각 아니야? 안 그래요? 참 답답하네. 멀쩡하게 생겨갖고. 이미 떠나간 사람은 뭘 미련을 가져요. 아저씨, 삼촌아, 열심히 살아. 어? 부부가 살다 보면 평생이 좋지는 않아요. 가정에 네가 삼재가 들어오니까, 어? 작년에 돼지들이 장난이 아니었어. 어? 그러니까 더 그러는 거야 본인이. 가정에 충실을 해야 돼. 결혼한 지 얼마나 됐어?
7년 정도, 7, 8년.
응?
네.
7년이야 8년이야. 똑바로 말해. 응?
결혼은 7년 차 됐고요. 애들은 좀 일찍 나와가지고.
동호생활부터 했어?
네네네.
그러면은 본인이 지금 애들이 초등학생 미학생들이 있을 거 아니야.
예, 예.
그치? 한참 이쁠 나이에요. 아빠 엄마밖에 몰라. 그 죄를 어떻게 받으려고 하니? 어? 새끼 버리고 자식 버리고 사는, 어? 내 인간들 보면은 잘 사는 종자를 못 받더라. 나중에 더 나이 먹고 더 처참하게 죽더라고. 아니면은 병이 걸려갖고 개고생을 하든지. 어? 부모니까 해야 될 도리가 있어.
아,
자식을 낳았으니까 해야 될 도리가 있어. 여자한테 미쳐갖고 이러면 안 돼. 이건 미친 거지. 아니 그리고 여자가 갔는데 뭘 미련이. 그거 어저께 간 것도 아니고 지금 7개월 8개월 됐다며.
저도 애들 때문에 그래서 마음에 병이.
아니 그러니까 애들 때문에 그랬으니까 다 잡아야지. 이 양반아. 나이 40에 똥구멍으로 처먹었냐? 응? 너도 이제 금방 50이야. 응? 금방 60이고. 정신 차려.
아, 그럼 연락도 그냥 아예 안 올까요? 그 친구한테.
아, 그 사람은 배는 이미 떠났어요. 응? 소리만 나는 거지. 아니 시간이 아깝잖아. 뭔 연락을 기다려. 연락을 기다리기는 제정신 500년 나갔네 진짜. 응? 다시 가정으로 애들 때문에 그러면 돌아왔으면 애들한테 사죄하는 마음으로 애들한테 잘해주고 아빠의 목을 해. 응? 아빠의 목을. 그동안 아빠의 목을 못했을 거 아니야. 그 마누라 알아 몰라?
모릅니다.
몰라?
예, 전혀 몰라요.
와이프가 모를 때 마음 접어요. 더 큰 화를 부리지 말고. 당신 올해 삼재야.
네.
응? 가정에도 위태로워 지금 내가 봤을 때. 응? 올해 자칫 잘못하면 회사에서 구설수에 잘리지 않으면 가정에서 마누라고 잘리든지 네가 그래야 되는 게 있어 삼촌이.
음,
응? 둘 중에 하나야 올해.
네.
많이 위태로워요. 응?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네.
응. 또 궁금한 거 있어요?
그냥 그 친구 그냥 좀,
미쳤네 지금. 아니 얘기했잖아. 뭐 그 친구를 계속 얘기해.
아, 그,
치매 걸렸어요?
아니요, 그냥, 아, 좀, 그래도 좀,
아니라고 안 온다고 했잖아 내가. 뭐 그래도야 좀은.
혹시 제가 만약에 연락을 해도,
그러니까 당신이 문제라고. 당신이 체념을 하라고. 연락해서 어떡할 건데. 안 된다고 했잖아. 그 사람이 와서 잘 산다고 그래도 당신이 못 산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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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안 만나더라도 그냥 한번 얼굴이라도 좀 볼까 싶어서, 그냥 좀 얘기라도 좀 해볼까 싶어서, 좀 혹시 그거는 그래도 되는지,
참 한심하다. 응?
그것도 안 되면,
아니 전화해서 그 친구한테 뭐 어떡하려고. 사정하려고? 나 좀 만나라고? 응?
그냥,
응? 나 못 잊는다고 사정하려고? 그러면 본인이 하고 싶으면 해봐. 응? 내가 봤을 땐 그 친구도 남자 있는 것 같은데. 할 수 있으면 해봐요. 왜 더 인생을 비참하게 살려고 그래? 체념이 안 될 것 같아? 어?
아니요, 아니요. 죄송합니다. 네. 그냥 혹시나 해서 해도 되나, 해도 되나, 해도 되나 싶어서.
혹시나가 역시나야. 아니 그러니까 혹시나가 역시나야 삼촌은. 정신 차려.
알겠습니다. 네네네.
어?
알겠습니다.
마음 잘 체념하고요.
네네.
가정에, 이쁜 가정에, 어?
네.
애들이 있으면 애들한테 열심히 아빠의 모습을 지켜주고 아빠의 자체를 애들한테 보여주세요.
네.
어? 이런 정신, 나간 아빠한테 애들이 아빠 아빠 하면 아빠 소리 듣는 게 부끄럽지도 않냐? 자네는? 응? 그거 다 나한테 제값으로 들어와. 대로 받고 말로 받아.
네.
인생 다 살지 않았잖아 자네가.
네, 네.
그치?
잘 하겠습니다.
그래요.
예.
열심히 하세요.
네네.
됐죠?
네.
응. 여기까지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